환영합니다.
어, 도망. 우와! 미쳤다. 이것이 무빙인가?
근데 걸리겠는데? 안 돼, 살려줘.
됐다, 살았다.
오케이. 어?
아, 어, 뭐야?
어?
뭐야 이거 뭔 일이야?
<laughs> 안 돼, 왜 죽어?
홍정.
간다, 간다. 가는 중, 가는 중. 잡아, 잡아!
어?
어? 나이스.
어, 뭐야, 이거.
야, 죽는 거지.
이거지. 이거지, 라칸. 미쳐버린 거냐고.
게이드.
나이스. 아, 좀 무서운데? 나 렌즈 꺼졌는데.
이거 와드다.
어,
어. 야, 뭐야.
뭐야, 저것도 못 맞췄어?
이게,
아, 너무 세다.
아, 미친.
이 게임이 왜 이렇게 되냐?
음.
야, 왜 저기서 싸우고 있어?
야, 대박.
<laughs> 어, 이거
와, 개쎄.
맞다.
와, 나이스.
이게 뭐야.
와, 이거 일라오이가 다 비벼냈네.
아, 이게 일라오이지.
어, 진짜.
미쳤다.
나이스. 아, 역시 자야. 와, 매우피아라 무빙까지.
이거 빼자. 무섭다. 나 죽게, 이거. 아, 죽은 것 같아. 응? 와우.
와, 방금 더 봤어? 더 봤어?
봤어, 봤어, 봤어.
더 미쳐버렸어.
오.
더 다 밟았어.
약간 그라가스 역갱도 미쳤어.
이거 뭐야, 이 새끼. 리신 어디 갔어, 근데? 마땅쓰기 한번 해줄래, 저기? 아!
어, 달달해.
잡을 사람. 어, 나 좀 센데?
나, 나, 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? 저 조합은?
어, 노!
오케이, 오케이.
일식궁 날아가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 맞았다, 맞았다.
오! 맞았어.
던졌, 던졌다.
<gasps> 맞았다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<laughs> 미친.
아, 뭐, 레넥 진짜 세네, 근데.
와, 이거 뭐야.
어, 야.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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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죽지 말.
한세열. 뭐야.
야, 일로 와봐. 뭐야, 너 빨리 와봐. 가자, 가자. 간다.
아니,
나이스.
가라, 신지드.
비전 쓸 때. 야, 이거지. <laughs> 나이스.
기모링.
왜 자꾸 오는 거야? 오, 살았네. 제발. 오.
사람들이 왜 그래?
뭐야! 뭐야!
아, 집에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오는 거 봐, 씨.